이 영감탱아, 역가락초등학교에서 공부도 재미나게 가르쳐주고 체험학습도 열심히 시켜준다는디 여보, 우리 90년을 빛나는 정통 가락학교.
맞아. 꿈, 사랑, 즐거움 연구는 가락초등학교에선 모든 얼라들이 공부도 열나게 한디야. 글쎄 여러분 맞지요? 예! 아 여봉, 우리 가락학교로 우리 예쁜 새끼들 입학시킵시다. 지금까지 아버지 때문에 잘못 살았으니 우리 이제부터 열심히 살아보자고. 내 새끼들 미안하고.
네, 아버지. 후후.
우리 이참에 돌아오는 가락학교에서 신명나게 각설이타령 한번 해보고 정리하자고. 우리 새로운 세상을 향해 출발!
새로운 세상을 향해 출발! 이 모두 사랑하는 감사합니다.